유닛 이십칠. 요리가 대세다. 요리 방송의 시대.
Chef, chef.
요리사, 주방장.
Popularity, popularity.
인기, 대중성.
Publish, publish.
일. 출판하다, 발행하다. 이. 발표하다, 공개하다.
Celebrity, celebrity.
일. 유명인사. 이. 명성.
Entertain, entertain.
일. 즐겁게 해주다. 이. 손님을 대접하다.
Instruction, instruction.
일. 자세한 설명, 설명서. 이. 지시. 삼. 교육, 가르침.
Ingredient, ingredient.
일. 특히 요리의 재료, 성분. 이. 구성요소.
Create, create.
창조하다, 만들어내다.
Combine, combine.
결합하다, 결합되다.
Recipe, recipe.
요리법, 조리법.
Raw, raw.
일. 날것에, 익히지 않은. 이. 가공하지 않은.
Vegetarian, vegetarian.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의.
Chop, chop.
고기, 채소 등을 잘게 썰다, 자르다.
Rotten, rotten.
일. 썩은, 부패한. 이. 끔찍한, 형편없는.
Stir, stir.
일. 휘젓다, 섞다. 이. 감정, 기억 등을 불러일으키다. 마음의 동요.
Spicy, spicy.
매운, 향이 강한.
Flavor, flavor.
맛, 풍미, 맛을 내다.
Roast, roast.
굽다, 볶다, 구운 요리.
Lid, lid.
일. 뚜껑, 덮개. 이. 눈꺼풀.
Sip, sip.
조금씩 마시다, 홀짝거리다, 음료의 한 모금.
Sour, sour.
일. 맛이 신, 시큼한. 이. 우유가 상한.
Dip, dip.
살짝 담그다, 살짝 적시다.
Chew, chew.
씹다, 깨물다.
Swallow, swallow.
삼키다. 일. 삼킴. 이. 제비.
Leftover, leftover.
먹다 남은 음식, 먹다 남은, 나머지에.
Count, count.
일. 수를 세다, 계산하다, 계산. 이. 중요하다. 삼. 믿다, 확신하다.
Condition, condition.
일. 조건. 이. 환경, 상황. 삼. 건강 상태.
Volume, volume.
일. 책, 책의 크기, 권. 이. 물건의 크기, 부피, 양. 삼. 음량.
Plain, plain.
일. 평지. 이. 분명한, 명백한. 삼. 간결한, 소박한. 사. 솔직한, 있는 그대로의. 오. 무늬 없는.
Sign, sign.
일. 기호, 부호. 이. 표지판, 간판. 삼. 신호, 신호하다. 사. 징후, 조짐. 오. 서명하다, 계약하다.